안녕하십니까, 로또 체리입니다. 자, 남원에서 동두천 올라가기 전에 자동용지 딱 4장 구매했어요. 자동용지 4장 구매하면서 고정수 제가 회원님들이 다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그 번호 가지고 사수반자 하고 왔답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올라가니까 금요일날은 저 동두천에서 기존에 있던 용지하고 있어. 자, 또 올려드릴게요. 자, 장기방에 계신 그 6개월 장기방에 계신 분들, 그 VIP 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추가 자료 2가지와 몰빵 조합 자 2조합 올려드렸어요. 저 그 번호 가지고 거기서 골라가지고 사수반자 했답니다. 그리고 오늘 늦어도 늦어도 새벽까지 해서 몰빵 조합 딱 4조합 올려드릴게요. 아셨죠? 전체 회원님들에게 이미 고정수랑 뭐 2수, 3수, 4수 반자 했는데 몰빵 조합 딱 4조합 올려드릴게요. 그런데 거기서 보통 한 수에서 3수는 맞더라. 근데 번호 바꿔치기 하시라고 합니다. 왜? 회원수 인원이 있기 때문에 1등, 2등은 안 나와요. 1, 2등 잘 나왔자 100 몇 명 정도 나오죠. 몇천 명 안 나와. 그러니까 번호 바꿔치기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 안에 조합 안에 내가 만든 조합이 전국에서 보는 그 조합 안에 들어가야지 1등, 2등이 나온답니다. 자, 그리고 몰빵 조합을 올려드리면서 이번 주에 봐야 될 끝수 부분이 있어요. 그 끝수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강조를 할 겁니다. 왜 그런지. 제가 번호를 볼 때 그냥 막연하게 찾는 게 아닙니다. 항상 이유를 걸고 넘어지죠. 아니, 사람 멀쩡한데 병원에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항상 이유가 있어요. 맞든 틀리든 저는 이유가 있답니다. 그 끝수 가지고 오늘 몰빵조합 오픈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런지. 또 이번 주는 조합보다는 끝수에서 해당됩니다. 제가 주차마다 해당 조합이 보일 때, 특별한 게 보일 때마다 제가 포인트를 둬서 말씀을 드리죠. 자, 이번 주는 끝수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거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 가지고 제가 몰빵 조합을 할게요. 장기반에는 그것 가지고 제가 조합을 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끝수 최고 적게 맞아야지 두 개 끝수에서 두 수 나온 적이 딱 한 번 있었어요. 그게 최고로 성적이 안 좋았을 때 성적입니다.
그리고는 보통 3수 이상 3개 끝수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회원님들께서 미리 조합하신 분들 한번 보셔요. 제가 말씀드린 끝수가 한 두세 개가 안 들어갔다? 그러면 성적 그렇게 좋게 안 나올 겁니다. 제가 틀리지 않는 이상. 자, 몰빵조합 저녁 새벽까지 제가 다 오픈할게요. 나머지 고정수량은 다 오픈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내일 모레 여기 남원에서 동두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금요일 날은 동두천에서 자동 구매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자, 도통 판매점 화요일 날입니다. 생각보다 타수들이 많이 나와요. 정말 작아요. 여기 작은데도 타수 참 많이 나옵니다. 자, A자동 5끝, 3동 끝. 자, B자동 1호기하고 2호기 스타일이에요. 이게 구독자님들께서 말씀드릴게요. 이 B자동에서 10번대가 이렇게 몰려 있잖아요. 이게 2호기하고 1호기하고 2호기 스타일이에요. 전형적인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만의 스타일이 있잖아. 로또 추첨기도 있어. 번호는 이번 주 못 찾으면 다음 주에 찾으면 돼. 근데 그 호기만의 특성을 알아두시란 얘기예요. 그냥 막 덤비지 말고 키 작고 체격 조금 빈약해 보인다고 막 덤비지 말란 얘기예요. 자, C자동도 30번대에서 함수네요. 특별한 거 있나 볼게요. 자, 32번 3중복. 자, 20번이 돌출되어 있어요. 볼 색깔로 보면 저게 10번대로 본데 숫자 성은 2죠. 근데 2호기가 정말 엉뚱하게 1년에 한두 번씩은 저딴 짓을 해요. 어떤 짓을 해요? 저딴 짓을 한답니다. 2호기 자체가 원래 쌍멸이나 쓰리멸을 잘 시켜요. 그게 2호기 스타일이에요. 스타일을 보고 그래야지. 그래서 제가 자동용 주고 번호 찾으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그 스타일 따라가는 거예요. 스타일. 자, 보겠습니다. 두 번째 용지 올려드릴게요. 아, 여러분 좋아하는 음식들 있잖아. 아, 로또도 그 추첨기도 그런다니까. 그 고집이 있어. 안 바뀌어. 그걸 어떻게 해. 거기 따라줘야지. 자, 28번 1주 차에 나온 2838에 있던 28번이 3중복입니다. 40번대가 보이는데 반반이에요, 현재는.
그다음 특별한 것도 있나? 특별한 게 3격번 23, 25, 27. 자, 번호 보이네. 일단은 보여요. 그래서 고정수에 넣었답니다. 왜 자꾸 제가 아마 구독자님들이 회원으로 저한테 오기 전에 제가 일반 영상에서 그럴 겁니다. 아, 번호가 보인다고 보인다고. 그때 그분이 구독할 때는 몰랐다예요. 근데 회원으로 오시고 다음에부터 본인도 번호가 보인대요. 그때 당시는 그 말이 뭔지 몰랐는데 회원으로 오신 다음부터는 번호가 보인다고 말씀을 하셔요. 그게 왜 보일까요? 제가 회원님들에게 끝수 잡아드리기 전에 제가 한 달치 영순위 번호랑 올려드리죠. 한 달 동안 지켜볼 번호. 그 다음에 제가 올려드린 게 뭡니까? 이수 반자를 올려드리죠. 이수 반자를 왜 제가 딱 2만 원만 하겠어요? 그게 5년 동안 걸치면서 나온 데이터들이에요. 막연하게 한 게 아니고 왜 제가 딱 이수 반자 2만 원만 하냐고요. 그게 5년 동안 해본 제가 데이터 집계를 통계를 토대로 해서 하는 겁니다. 삼수 반자도 해보고 사수 반자도 해보고 한수 반자도 해보고 10,000원도 해보고 2만 원도 해보고 5만 원도 해봤어요. 그 5년 동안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해서 해드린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게 가장 적중률이랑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제가 이수 반자를 딱 2만 원 하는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2만 원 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자, 쌍수 22번 삼중복입니다. 자, 10번대 아까는 처음에는 20번대가 있는 10번대 있고 40번대 좀 번호가 보이긴 보여요. 자리 이탈 번호들 보이고. 일단 저 번호는 고정수에 제가 넣었어요. 회원님들 아시겠지만 넣었답니다. 그게 끝수에 해당되는 번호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몰빵조합 때 그 끝수 부분을 또 얘기를 할 거예요. 강조할 거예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보니까 삼중복 번호가 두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7끝은 이제 7번하고 17번 나왔죠. 자, A자동은 4끝이 3동끝이네요. 저기에 연인수 있고, 이상인 것 같아요. 자, 특별히 강조할 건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 가면 자, 다시 한번 회원님들 먼저 일단 먼저적으로 장기반대에서는 다시 한번 이제 공지를 할게요. 자, 회원님들 제가 오랫동안 계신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끝수를 잡고 나서 번호를 잡고 그때그때마다 조합이 보일 때는 그 부분을 제가 키포인트로 잡고 말씀을 드리죠. 자, 이번 주는 조합보다는 그 끝수에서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강조를 할 겁니다. 거기가 중요해 보여요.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2호기도 엽기를 부립니다. 진짜 엽기는 원래 2호기였어요. 근데 3호기가 제일 막내가 나타나가지고 하도 꼴통짓을 하니까 2호기라 밀린 거지, 진짜 원래 꼴통은 2호기였답니다. 자, 더 이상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제가 자동용지 보고 놓치신 분들은 체크를 하시고, 자, 구독자님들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나름대로 그때그때 호기마다 보면 호기만의 그 특성들이 있어요. 그걸 따로 정리를 하셔요. 구독자님들이 도움이 될 겁니다. 저한테는 이미 저는 알고 있으니까 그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걸 메모를 하셔요. 그리고 그때 호기가 돌아올 때마다 그걸 적용을 하셔요. 적용을 하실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기존 과거에 나왔던 번호들을 한번 보셔요. 그냥 막연하게 보는 건 아니고 번호를 직접 해부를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의사들이 안에 내상이 있을 때는 수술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원인을 파악하게 되고 거기에 수술을 하잖아요. 로또 번호도 똑같아요. 번호를 해체를 해보라는 얘기예요. 그걸 토대로 해서 저는 회원님들에게 알려드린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알려드린 게 아니고. 외상이 아니라 안에 내상, 안에 이상이 있을 때 의사들이 그거 수술을 하잖아요. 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잘라낼 건 잘라내고. 그래서 제가 번호를 해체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해체를 하다 보니까 거기 로또의 핵심, 꽃이 있더란 얘기예요. 근데 그게 가장 기본인 거예요. 그런 걸 전반적으로 알고 나서 그걸 풀어드린 겁니다. 하지만은 제가 전반적으로 많이 알아도 1등, 2등이 안 나와요. 어려워요. 거기 안에 드는 조합을 하셔야 돼요. 전국에서 보는 100위 안에 드는 조합을 하셔야 돼. 내가 만든 조합은 이미 순위 딱 걸려. 저기 몇천 번 아니면 몇만 번 순위 안에 들어요.
대한민국 로또 하신 분들 거의 전체 인구의 한 5분의 1, 한 1,000만 명은 로또 하신다고 보면 돼. 그 중에서 전문적인 꾼들이 있습니다. 완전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이 계셔요. 그분들은 하나의 그게 기업입니다. 아마 여러분이 생각하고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웬만한 중견 기업하고도 맞먹어요. 그 정도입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잘하신 분들 저희 계셔요. 회원님들 중에. 저는 그분들 존경합니다. 제가 못 본 번호를 회원님들 들고 가셔요. 그리고 회원님들 번호 보이시면 몰빵들 하셔요. 그냥 마음 놓고 하셔요. 저도 할 겁니다. 할 건데 저는 어떻게 한다? 수동조합도 가지만 저는 반자동도 간답니다. 번호는 더 죽게 되겠죠. 그리고 당첨 인원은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저번 주에 많이 나왔죠. 3등도 2등도 대박이었답니다. 아니 번호가 보이는데 해야지 왜 안 해요? 자, 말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께 말씀을 드린 겁니다. 물론 정말 바쁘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지만은 조금 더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번호를 해부를 한번 해보셔요. 그러면 거기에 말한 거 제가 로또의 핵심, 꽃이 뭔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그 호기만의 특성이 있어요. 그걸 정리를 해 놓으셔요. 그걸 가지고 나서 그 달에 호기가 돌아왔을 때 그걸 적용해서 하셔요. 지금 말로 해봤자 여러분 비게 안 나오나다. 난 내 고집대로 자동용지 보고 패턴 찾아서 번호 찾아갈 거야. 하지만 낮게 육수조합은 절대 1, 2등은 나올 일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번호는 항상 얽혀 있어요. 얽히고 얽히고 설켜 있어요. 되게 복잡하게 얽혀 있어. 그걸 교묘하게 다 피해간답니다. 이렇게 이상하게. 다 보고 있는 것 같아. 우리가 한다는 모든 조합을 다 보고 있어요. 토요일 날 저녁 8시 너네들이 한 조합 너 몇 등? 저는 몇 등이 될까요 이번 주에? 몰라요. 한 몇만 등에서 몇십만 등 되겠죠? 그래서 그게 1등, 2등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우리 인원 자꾸 나오잖아. 1등, 2등 합쳐봐야 100명도 안 나와. 그 안에 드는 조합을 만드셔야 돼. 그래야지 걸려. 확률상. 아셨죠? 그래서 내가 그 안에 드는 조합을 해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 그러니까 저는 에라이 모르겠다. 반자동을 간 겁니다. 그래서 저도 시간이 지르면 이 번호가 처음에 봤던 번호보다는 나중에 본 번호, 진짜 번호는 초반에 봤던 번호가 있는데 엉뚱한 번호도 튀어와. 그래서 이참에 사수 반자를 바로 했던 겁니다. 바로 보일 때 그게 몇 수 맞을 때는 이제 토요일 날 8시 40분 되면 알게 되겠죠. 자, 이상입니다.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번호를 해체해 보셔요.
그리고 추첨기만의 그 특성을 정리를 하셔요. 아마 진짜 여러분의 재산이 될 겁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고 저는 금요일날 동두천 올라가서 그때 일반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